기도하시고 월요일 서밋 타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음 전문성 캠프로 인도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인색하지 않고 그것이 정말 기본이 되어서 되어지는 삶을 체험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오늘 기도수첩 제목은 복음 전문성 캠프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이고 대표로 읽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는 복음을 제대로 전하는 전문성 캠프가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무엇부터 해야 될까요? Remnant 7명은 되어지는 제자의 응답부터 받았습니다. 요셉에게 응답이 되어지니 장관도 왕도 어쩔 수 없이 따라와야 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일을 해야겠지만 우리가 가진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것이 393입니다. 이것을 계속 누리고 전달하면 현장에 변화가 일어나고 사람을 살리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237과 5천 종족이 보이게 됩니다. 393을 가진 사람에게 어떤 응답이 따라올까요? 0%의 응답이 위에서 내리는 힘을 받게 됩니다. Heavenly power입니다. 위에서 주신 heavenly power는 다른 것과는 비교가 안 되고 경쟁이 안 되는 힘입니다. 이 힘을 누리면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응답이 오게 됩니다. 우리는 학업과 사업, 직장 생활에서도 이 힘으로 해야 됩니다. 모든 Remnant와 흩어진 제자들은 393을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2번 복음 전문성인 위에서 내리는 heavenly talent를 받게 됩니다. 우리는 이미 보좌의 사람이기 때문에 이 축복을 누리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나 위에서 내리는 천재성의 응답을 받지 못하도록 가장 많이 방해하는 것은 나 자신입니다. 내가 아는 것으로 Remnant를 키우려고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게 하는 방해거리를 깨고 위에서 주시는 천재성을 찾는 비밀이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입니다. 3번 복음 사명자에 위에서 내리는 미션이 나옵니다. 우리는 위에서 내리는 힘과 달란트를 전달할 사명이 있습니다. 그것이 위에서 내리는 미션입니다. 393을 누리고 있으면 이때부터 보좌의 미션이 나옵니다. 초대교회는 나면서 앉은뱅이 된 사람을 예수 이름으로 일으켜 세우고 사마리아 사람들을 치유했습니다.
사도행전의 바울은 13장, 16장, 19장의 현장을 최고 사역 현장으로 삼고 치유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축복을 항상 기도로 누리면 됩니다. 기도를 제대로 하면 상고사함을 움직이고 어떤 어려움에도 살아남으며 오히려 그것이 나중에 축복이 되고 길이 됩니다. 아멘. 제가 목소리가 이렇지만 매우 멀쩡합니다. 그냥 목만 좀 아픈 걸로. 그래서 저를 위해 기도는 안 해주셔도 되고, 오늘 말씀은 복음 전문성 캠프라고 흩어진 제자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이제 오늘 메시지는 들으면서 참 교회에서 많은 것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혹은 사람들 중에서도 좀 많이 낙심되어 있는 사람이 들으면 좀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 메시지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의 삶을 위해서 살고 있는데 사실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드리는 것은 당연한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근데 많은 사람들이 나의 행위에 집착하고 내가 교회에서 좀 했다, 혹은 내가 시간 내서 예배 참석하고 뭔가를 했다, 이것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그 너머의 것을 보지 못한다 하셨습니다. 그 너머의 것은 이제 여기 본문에 적혀있는 heavenly power, talent, mission인데, 진짜 이것들은 되어지는 것인데 우리가 너무 이 말씀을 오해하고 있는 부분도 있고, 정말 사실 내 모든 것을 드리는 것은 당연한 것인데 이것 드리는데도 내가 너무 저울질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당연한 것조차도 안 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되어질 수가 없는 것이다. 저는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참 많은 발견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주 대예배 제목은 이제 참된 발견과 문제는 나라는 말씀을 주셨고, 대학부 메시지에서는 333 운동의 주역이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제가 대예배에서는 아직 뭔가 그럴듯한 미션을 붙잡지 못했는데, 이번 주 대학부 메시지에서 내 삶이 하나님과 연결되어지고 있지 않다가 내가 정말로 점검해야 될 요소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특별히 목사님의 이제 사역 현장에 대한 증거를 많이 선포를 해주셨는데, 내가 있는 현장에 진짜 나랑 말씀 지속을 할 만한 사람이 한 명도 없을까라는 질문을 좀 깊게 했던 것 같습니다. 거기는 원치 않아도 막 모이는데 내가 진짜 그 한 명이 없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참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현장에서 같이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참 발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기도를 하면서 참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 붙잡았고, 진짜로 내 삶이 하나님과 연결이 되어지는 것, 이게 내가 잘하고 있는, 내가 잘 누리고 있다의 기준이 좀 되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 이제 기도 제목을 좀 공유를 하자면, 이제 많은 렘넌트들이 저를 포함해서 시험 기간이고, 또 특별히 고3들도 지금 인생의 중요한 수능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들이 오늘 말씀처럼 복음 전문성 위에 내리는 달란트를 발견하게 해달라고, 하물며 내 노력으로 시험을 보더라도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믿음을 회복하게 해달라고 좀 집중해서 기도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마무리 기도 후에 호흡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모든 시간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시간이 되게 하옵시며 예배 때마다 하늘의 군대들이 동원되는 시간이 되며 우리의 가는 걸음마다 가기도 전과 이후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며 모든 흑암에 빠진 자들이 일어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